네, 이번 시간에는 요 도함수의 활용, 접선의 방정식 문제부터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십이 번 문항을 볼게요. 이 곡선 위의 점 일 콤마 에이에서의 접선이, 자, 여기 접선이 점 여기를 지날 때 이랬습니다. 일단 상수 a의 값을 구하시오. 일단 위의 점 이거 세 글자 보면은 요 위에 일단 일에 일 콤마 에이가 있다는 거니까 일단 넣어보죠. 근데 그냥 성립하지. 그러니까 여기서는 일단 이런 거 하나 짚고 가는 겁니다. 넣어주시고 접선이라고 해서 접선의 방정식 세워. 그러니까 미분해 주시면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여기에다가 일 넣으시면 일이잖아요. 근데 그 일이 접선의 기울기라고. 그래서 y는 기울기 일에다가 지나는 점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a 요렇게. 근데 요 직선의 방정식, 즉 접선이 얘가 영 콤마 십이를 지난대. 그럼 영 콤마 십이를 지나니까 대입을 해주면 되겠죠. 십이는 영 한번 넣어보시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a야. 따라서 a의 값이 십삼이라는 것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십삼 번 문제를 볼게요. 점 영 콤마 마이너스 사에서 곡선 여기 x세제곱 마이너스 이에 그은 접선이, 자, 접선이 x축과 만나는 점의 좌표를 a, 영. 그러면 우리가 일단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서 x절편을 구하라는 거야. x절편을 구해라. 그럼 여기서 이제 곡선 밖에 있는 점에서 요 곡선으로 접선을 긋는 거잖아. 일단 그래프를 그려서 한번 살펴볼게요. 뭐 이렇게 내려와. 그 다음에 영 콤마 마이너스 사 이쯤 있겠죠? 영 콤마 마이너스 사. 여기서 접선을 쏴. 여기서 이제 한 점에서 이렇게 만나겠지. 그럼 이 점을 갖다가 t, t 세제곱 마이너스 이라고 놨을 때 이 점 A라는 점과 여기를 B라는 점이라고 해보면 얘네 두 점의 평균 변화율과 점 A, 곡선 위의 점 A에서의 순간 변화율이 같다라고 식을 세우는 거예요. 그럼 일단 식을 같다라고 먼저 얘네 둘이 평균 변화를 구해보면 t분의 t세제곱 마이너스 이에서 요걸 빼주시면 플러스 이야. 그리고 얘 미분해서 t 넣어주시면 삼 티의 제곱이야. 그럼 얘로 넘어와. 그러면 삼 티의 세제곱 얘로 넘어오시면 이 티의 세제곱 이, 이 약분하시면 따라서 t의 값은 일이 나옵니다. 그럼 요 점이 이제 일 콤마 마이너스 일이었다는 거지. 이렇게 t에다 일을 넣어보시면. 그러니까 접하는 게 이제 여기 접하는 게 아니죠. 그림이 여기 y좌표가 마이너스 일이 되게끔 접하게 그려줘야 되는 거지, 그림을. 어쨌거나 얘네들이, 얘네들의 직선의 기울기를 구해보시면 삼이잖아. 그러니까 y는 삼 엑스 마이너스 사, 얘의 x절편은 x가 삼분의 사일, 이 번이 최종적인 정답이 됩니다. 네, 이십사 번 문제를 볼게요. 이 곡선 y는 마이너스 x세제곱 플러스 사 엑스 위의 점 일 콤마 삼에서의 접선이 이랬어. 여기서의 접선이 요거일 때 십 에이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시오. 일단 접선의 방정식 구하기 위해서 미분해. 이렇게. 그리고 기울기를 구해야 되니까 일을 넣어 대입을 하죠. 일 한번 넣어보시면 기울기가 일이네. 그러니까 y는 기울기 일에다가 지나는 점 일 콤마 삼을 지난다. 전개해보시면 x 플러스 이가 되겠지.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a는 일인 거고 b의 값은 이인 거니까 문제에서 물어보는 말을 계산을 해주시면 십이가 최종적인 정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를 잘 해주시고, 자, 이십육 번 문제를 볼게요. 이 곡선 y는 x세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위의 점 a 일 콤마 마이너스 사에서의 접선이 이랬어. 이 위의 점에서의 접선이 a가 아닌 점 b에서 곡선과 만난대. 그때 선분 에이비의 길이를 구하시오 라고 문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요 a라는 점이 문제에서 좌표를 줬어. 일 콤마 마이너스 사야.
그리고 이 직선의 방정식을 갖다가 우리가 세울 수가 있잖아요. 요 직, 직방을. 얘를 일단 미분을 하지, 우선적으로. 미분을 한번 해봐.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오 이렇게. 그 다음에 이 다음에 여기다가 일을 대입을 한번 해보세요. 일 대입을 해보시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야. 그럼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고 지나는 점 A인 걸 알고 있으니까 y는 마이너스 이 엑스로 시작을 할 것이고 일 넣어서 마이너스 사 나와야 되잖아. 그럼 일 넣어서 마이너스 이 이렇게 마무리를 지어주시면 얘가 직선의 방정식이라고. 근데 어쨌거나 이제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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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연립을 해줘서 교점의 그 x좌표들을 좀 찾아볼게요. 그럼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이퀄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 왼쪽으로 넘어와. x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는 영이야. 그럼 요 장면에서 여러분들 가만히 봐주시면 얘를 조립제법으로 문제를 풀어도 돼. 일에서 근이 갖는 게 보이니까. 근데 문제는 여기서 나오는 그 삼 차 방정식은 근이 세 개잖아요. 근이 세 개야. 근데 그 중에서 중근 두 개의 근이 일이라는 걸 알아. 이렇게 보이죠? 일이 중근이라는 걸 알아요. 그래서 일, 일 근인 거고 나머지 하나의 근을 모르는 건데 이 차 여기 이 차 항이 없어. 그 말인즉슨 세 근의 합이 근과 계수와의 공식에서 세 근의 합을 썼을 때 영이 나온다라는 거지. 세 근의 합을 썼으면 영이 나와요. 그럼 이제 두 근이 중근으로서 일인 걸 우리가 알았으니까 마이너스 이가 나머지 하나의 근이라는 것도 이렇게 얻을 수가 있겠죠. 얘가 마이너스 이라는 걸 얻을, 얻을 수가 있고 그게 바로 이 B점의 x좌표가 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삼 차 함수랑 요 일 차 함수랑 연립을 해가지고 교점의 x좌표가 얘네들의 그 같은 같다고 놔버리면은 교점의 x좌표들이 나오는데 A에서 지금 접하고 있으니까 A에서의 x좌표는 중근이라고. 그러니까 일, 일이 중근이야. 나머지 한 근은 마이너스 이라는 걸 얻을 수가 있고 뭐 마이너스 이는 직선 위의 점이기도 하고 요 삼 차 함수 위의 점이기도 하니까 아무데나 넣어요. 직선에 넣을게. 일단 마이너스 이를 대입해 보시면 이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 이.